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는 무슨 질병상의 이유들이 있어요. 안검 내반이라든지 심한 선천성 안검하수라든지 이런 게 있다라면은 수술을 해야 돼요. 그거를 제외하고 단순히 미용적인 목적으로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쌍꺼풀 수술하는 걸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은 이 얼굴의 성장은 십팔 세, 십구 세 이후에 끝나게 되는데 그 전에는 눈도 변하거든요. 골격의 성장에 따라서 연부 조직도 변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더 덮이고. 안녕하세요. 마침표 성형외과 서효석 원장입니다. 여러분, 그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쌍수를 잘 권하지 않는 이유를 아세요? 이게 눈이 변하거든요. 뭐 우리 신체도 다 변하긴 하지만 눈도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측면이 있어요. 오늘 그거에 대해서 문의해 준 학생이 있어가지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친구인데 나이가 열아홉 살이에요. 초등학교 때는 눈을 떴을 때 선명하게 라인이 있었는데 중학생이 되고 나니까 점차 점차 덮인대요. 그래가지고 쌍테를 계속 써왔대요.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확 덮여지는 게 느껴져서 예전처럼 그 높았던 느낌이 안 난다는 거예요. 그게 핵심이에요. 이 사진 한번 볼까요? 제가 왼쪽 눈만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. 이 친구 자세히 보면은 이 라인이 두 개가 있어요. 여기 윗 아래쪽에 이렇게 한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요 위쪽에 이렇게 또 하나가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어렸을 때에는 초등학생이죠. 지금도 물론 어리긴 하지만 초등학교 때에는 요 위쪽에 라인이 잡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중학생이 되면서 어, 나이가 들으면서 아래쪽으로 라인이 지금 잡히는 것 같아요. 이게 왜 그럴까요? 성장기이기 때문에 여기가 더 늘어나게 돼 있어요. 늘어나면은 이게 피부가 늘어나니까 더 무겁죠. 무거운 게 자꾸 짓누르는 거예요. 짓누르면은 내가 예전에 어렸을 때 생겼던 라인들은 아까 봤었던 이렇게 높았던 쪽에 생긴 라인은 위에서 자꾸 짓누르기 때문에 이거는 금방 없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, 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라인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죠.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요. 어떤 친구는 어렸을 때 쌍꺼풀 라인이 없었다가 나이가 들면서 새로 생기는 친구들도 있어요. 그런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함몰인 경우들이 많이 없고, 여기가 약간 돌출되면서 여기가 좀 가벼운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. 어, 대다수는 어렸을 때에는 약간 큰 쌍꺼풀, 높은 쌍꺼풀이 생겼다가 나이가 들면서 이게 점점 점점 옅어지거나 없어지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예요. 그러니까 자꾸 짓누르니까 이게 자꾸 좁아지는 거야. 좁아지면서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라인의 두께가 나오지 않고 계속 줄어들고, 또 하나는 이 몽고가 발달해요. 이거죠. 이 몽고주름이 발달해요. 몽고주름이 발달하면서 여기에 있는 주름들이 더 진해지기 시작해요. 요거 요런 것들이 더 진해지기 시작해요. 약간 구획을 갖기 시작하는 거죠. 물론 아닌 경우도 있겠지만, 그러면서 여기가 점차 점차 덮이게 되는 경우가 많죠. 이 친구가 바로 그거를 물어본 것 같아요.
그래서 초등학교 때까지는 눈이 선명하게 보이는 쌍꺼풀이었는데 중학생이 되거나 붓거나 할 때 어, 계속 계속 덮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쌍테를 사용하게 되고 어느 순간이 되니까 처진 게 더 드라마틱하게 느껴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친구가 다시 높은 라인을 하고 싶은데 지금 라인도 괜찮은데 예전에 그 느낌을 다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그 느낌을 다시 갖고 싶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면 좋을까요? 이걸 물어본 거죠. 그래서 제가 앞서서 처음에 그 말씀 드린 거예요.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는 무슨 질병상의 이유들이 있어요. 안검 내반이라든지 심한 선천성 안검하수라든지 이런 게 있다라면은 수술을 해야 돼요. 그거를 제외하고 단순히 미용적인 목적으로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쌍꺼풀 수술하는 걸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은 이 얼굴의 성장은 십팔 세, 십구 세 이후에 끝나게 되는데 그 전에는 눈도 변하거든요. 골격의 성장에 따라서 연부 조직도 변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더 덮이고, 그리고 몽고주름도 더 발달하게 되면서 앞머리도 더 덮이고, 그리고 그게 완전히 끝난 지금 바로 이 친구 같은 열아홉 살, 뭐 빨라도 고등학교 이 학년 그 이후로 수술하는 걸 좀 더 권하고, 중학생일 경우에는 그냥 찝는 거 정도만 간단하게 권하죠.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앞트임이나 윗트임을 좀 먼저 고려해 봐야 돼요. 지금 현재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이 라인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. 앞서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현재 이 라인이나 아니면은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간 이 라인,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파란색 쪽의 라인을 조금 더 추천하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이 친구가 약간 좀 더 높은 라인을 원한다고 했으니까. 하지만 이 라인에서 더 위로 올라가는 거, 여기요, 여기 잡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. 이거는 semi-out, out이 되면서 분명히 소세지 느낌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추천하지 않고 이 파란색, 파란색의 라인을 좀 더 추천하는 거죠. 그러니까 기존 라인보다 조금 더 올리는 거죠. 이게 일단 일 번이고, 두 번째는 여기 보이시죠? 이 밴드, 이게 바로 몽고 밴드잖아요. 이 밴드를 오픈하는 거, 이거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여기서 봤을 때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에요. 이 밴드가 이런 식으로 있어서 얘를 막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여기까지 막고 있잖아요. 여기까지는 우리가 쌍꺼풀 라인을 어느 정도 올려가지고 좀 보여주게 할 수 있는데, 이 부위는 라인으로 해결하기 힘든 부위예요. 그래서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아비튐이라고 보통 많이 얘기하죠. 오픈하는 거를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오픈하는 걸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. 그리고 이 친구가 되게 재밌는 질문을 해줬어요. 증명사진을 찍을 때 조금 더 위를 보라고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는데, 그렇게 보면은 어, 위쪽을 째려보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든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눈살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건지 궁금하다. 이 증명사진을 찍을 때 보통 이게 위를 쳐다보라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눈매 교정을 하게 돼요. 스스로 셀프로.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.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은 요 테두리, 요거를 들어 올리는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. 이 테두리를 들어 올리게 되면은 어, 이 쌍꺼풀 라인의 높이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요 테두리를 들어 올리게 되면은 여기가 좁아지게 되거든요. 좁아지게 되니까 요 피부가 더 많이 덮여 내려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더 많이 덮이게 돼요.
그래서 오히려 검은 동자가 더 많이 가리게 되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약간 째려본다는 느낌이 생기게 되죠. 그래서 눈매 교정을 할 때도 어느 정도 높이를 확보하고 난 다음에 약간의 눈매 교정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눈매 교정을 막 이렇게 많이 하라, 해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경우고, 약간의 눈매 교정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